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일월 십일일 업데이트 이후 패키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예상했던 대로 패키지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
상점에는 없는 게 없어요.
어, 첫 번째, 신성의 특별 패키지.
마음껏 골라보세요.
이거는 주간으로 판매하는 이거 다섯 개 주고 팔천팔백 원에 오만 골 주는 거 있잖아요.
적합한 물건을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게 상점의 서비스 원칙이에요.
그거 사시고 모자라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. 그래서 중소가격분들 웬만하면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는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눈소원 패키지. 이거는 마법 패키지요. 이걸 쓰는 순간 여러분들이 받은 오십만 골드는 순식간에 증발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사지 마시고, 구성 자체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왜냐면 에스에스알 룬은 나중 가면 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뭐 패스하세요. 사지 마시고요. 일단 풍성한 다이아 패키지. 이거는 그겁니다. 딱 충전. 일 회 충전 있죠. 이 한정 보상 끝난 분들이나 살만한 패키지예요.
적합한 물건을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게 페리 상점의 서비스 원칙이에요.
이거 아직 남은 분들은 굳이 살 필요가 없겠죠. 아니 뭐 급한 분이라면 사도 좋긴 한데, 그래서 그냥 깡크리보다는 낫다 정도고 그렇게 막 효율이 엄청 좋진 않습니다.
적합한 물건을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게 페리 상점의 서비스 원칙이에요.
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또 있던 거니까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또 우편이 왔어요. 우편 확인하시고 골드 선물 오십만 골 왔네요. 이것도 중요한 게 아껴 쓰세요. 이거 막 쓰지 마시고요. 한 이십만 골 정도 유지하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정보 보상 없고, 그 다음에 어, 룰렛으로 가봐야겠죠. 룰렛은 보시면 정말 어이가 없지만 여전히 쓰레기예요. 이게 하나도 안 변해서 똑같아요. 확률도 똑같고 다이아도 똑같은데, 일단은 그 룰렛을 좀 더 심오하게 리뷰를 해봐야겠죠. 왜냐면 저희가 그 한 이 주 만에 이 재화에 대한 가치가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서 필요한 게 뭐냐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계시의 돌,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. 이것도 별의 뿔이라고 나중에 문양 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다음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, 가성비가. 그래서 한번 봅시다. 보면 확률에서 이거는 일단 없다 쳐요. 왜냐면 잘 나온다 보장이 없어. 그리고 삼 회까지는 안 나오죠. 얘를 뽑으려면 사 회에 가서야 일 점 삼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. 창조 영어서 이것도 굳이 필요 없어요. 이거 무한할, 거기 많이 나오, 무한할 거 많이 나오죠. 필요 없어요. 계시의 돌은 사면 되는데 그래도 뭐 있으면 좋죠. 어쨌든 이거는 삼 회부터 나와요. 네, 선택론 이것도 그렇게 필요 없죠. 그래서 이거, 이거 중요한 거고, 어, 이거 그다음 골드 정도가 중요해서 이 정도만 챙기면 될 것 같아요. 별의 뿔도 제가 볼 때는 나중에 좀 필요할 것도 같아가지고. 그래서 일단 제 결론은 뭐냐면 그냥 한 번만 <laughs> 돌리세요. 두 번 돌리는 이유가 이것 때문인데, 그 다이아 오십 개랑 이 삼십 개랑 바꿀 수 있냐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어, 뭘 애매하네요. 애매한데 저는 안 바꿀 것 같아요. 한번 돌려볼까요? 무료로 그냥 골드만 먹고 빠지거나 아니면 이거 먹고 빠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전 이거 나오면 좋겠어요. 골드 만보단 나니까. 네, 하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리뷰를 해봤는데 뭐 패키지가 별로네요. 아마 가성비 패키지는 다음 주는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 나올 거니까 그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